안녕. 뽀뽀 쌤이에요. 우리 친구들은 몇 등인가요? 선생님은 지금 일 등으로 오셨지요? 자, 여기 있는 책은요, 앨피가 일 등이에요 라고 하는 책이에요. 이 책은 셸리 휴즈 선생님이 쓰신 책이고요. 엘피와 엄마, 마을 사람들이 나오지요. 일 등은 정말 좋은 걸까요? 일 등으로만 인정받고 싶은 마음도 있을 거예요. 그런데 여기에 엘피가 나오는데 엘피는 일 등 하는 거를 정말 좋아해요. 엄마와 함께 동생 애니 로즈를 데리고 시장에 다녀오는 길에 엘피가 앞서서 뛰어가기 시작합니다. 일 등으로 집에 가려고요. 뒤뚱뒤뚱 아장아장 뛰어가는 그 뒷모습이 너무나 사랑스럽네요. 현관 앞에 앉아 엄마와 동생을 기다리며 엘피는 이렇게 말했어요. 봐, 내가 일 등이야. 계단 밑에 유모차를 세워둔 채 엄마는 장바구니만 들고 올라와 현관문을 열었어요. 때를 놓치지 않고 엘피는 잽싸게 집 안으로 뛰어들어가면서 다시 소리칩니다. 내가 일 등! 내가 일 등! 사고가 난 건 바로 다음 순간이었어요. 엄마가 동생을 데려오려다 다시 계단을 내려간 순간에 엘피가 현관문을 세게 펑 닫아버렸거든요. 엘피는 장바구니와 함께 집안에 있게 되었어요. 엄마 열쇠도 엘피와 함께 집안에 있게 되었고요. 눈 깜짝할 사이 엄마와 문 하나를 사이에 두고 혼자 고립된 엘피. 다시 문을 열면 되겠지만 엘피는 안에서 문을 어떻게 여는지 몰랐어요. 엄마가 찬찬히 엘피에게 문 여는 방법을 설명해 주었지만 문 손잡이는 엘피 손에 닿지 않았어요. 어떻게 집 안으로 들어갈 수 있을지 어른들이 궁리하는 장면을 글로 설명하는 동안 문 안쪽과 엘피의 상황은 그저 그림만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 자리에 선 채로 울고만 있던 엘피가 행동하기 시작했어요. 맞은편 문 밖에서 유리창을 닦는 아저씨가 사다리를 세우고 화장실 창문을 향해 올라갑니다. 갑자기 그런데 그때 현관문이 짠! 열리면서 엘피가 나타났어요. 엘피는 분명 조금 전 자신과는 전혀 다른 아이가 되었습니다. 달리기 일 등 엘피는 이젠 도구를 사용해서 스스로 문을 열 줄 아는 그런 아이가 되었습니다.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고 소동을 종결시킨 엘피. 엘피가 정말 일 등이에요. 그림책이 접히는 선을 기준으로 엄마의 세상과 엘피의 세상이 나누어졌습니다. 왼쪽 화면 문 밖의 엄마와 홀로 집안에 갇힌 오른쪽 화면의 엘피, 각자 고립된 양쪽의 상황을 우리는 일정 거리를 유지하면서 지켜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중간에 보면은요, 엘피가 문 안에 들어가면서부터 이렇게 나눠지는 거예요. 한쪽은 엄마가 있는 세상, 한쪽은 엘피가 혼자 있는 세상으로 구분이 되어서 이 두 장면을 함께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. 엘피의 얼굴을 보면요, 장면 장면 당황하는 순간들의 표정이 그려져 있어요. 엘피의 얼굴만으로도 우리는 어떤 마음인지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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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었어요, 선생님은요. 하나 둘 이웃들이 찾아오면서 일이 해결될 듯 말 듯 반복되는 상황 속에서 왼쪽 화면을 가득 채우는 어른들의 긴박한 모습들이 너무너무 재미있었답니다. 우리 친구들도 이 책을 보면서 그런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어요. 자, 우리 친구들도 선생님과 함께 했기 때문에 모두 모두 일 등이에요. 자, 선생님은 다음번에 우리 친구들 또 만나러 올 거예요. 안녕.